어, 안녕하세요. 어쩌면 해피엔딩의 어, 박천휴입니다.
어쩌면 해피엔딩의 윌 애런슨입니다.
어, 신나고요. 왜냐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함께 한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뿌듯해요.
저도 어, 아주 비슷한 생각이에요. <laughs> 좀 너무 흥분해서 좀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는지 좀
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아, 아, 아니에요.
<laughs>
근데 뭐 정말 네, 믿을 수 없어요.
너무 여러 명이 되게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요. 그거 하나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거 말고는 따로 비결이랄 거는 모르겠습니다. 굉장히 놀랍게도 한국 관객분들이랑 뉴욕 관객분들이 되게 비슷하세요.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되게 비슷하고 그래서 어, 너무 뿌듯하고 감동스러워요.
네, 우리 반딧불이 덕분에 네, 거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. 아, 네, 우리 팬들이 네.
뉴욕에서는, 뉴욕에서는 팬분들이 별명을 본인들이 붙이셨어요. 그 반딧불이라고. 그래서
근데 우리 한국의 반- 반딧불이도 좀
한국에서는 해퍼봇들이라고 붙이셨거든요.
아, 그럼 네, 그럼 우리 헬퍼봇한테 네, 좀 감사한 마음 표현하고 싶었어요.
<laughs> 해퍼봇들, 반딧불이들 모두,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. 일단 일테노래 재연을 빨리 올릴 수 있게 <laughs> 노력하고 싶고요. 어, 너무 그립고, 어, 저희가 쓴 일테노래 고스베이커리 모두 더 잘 다듬고, 어, 영어권에서도 공연할 수 있도록 일단 노력할 거고 새로운 이야기들도 준비하고 있는 게 있고요. 일단 한국에서 첫 tryout을 한 게 십 년 전이거든요. 이제 십 주년이 되었는데 한국 관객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응원이 없었다면 저희가 이렇게 오랫동안, 어, 뉴욕에서 공연을 준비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. 한국 관객분들에게 정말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십 주년 공연을 부산 아트센터 연강홀에서 오픈할 예정이니까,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와주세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아, 정말 정말 응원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곧 뵈어요. 감사합니다. 저희 작품에 투자하는 결정을 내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, 어, 저희를 믿고 이렇게 투자를 해준 엔에이치엔에 감사드립니다.
감사드려요.